잠깐만요. 발신번호 표시 제한인데 받아볼게요. 네, 여보세요? 가자! 반갑습니다. 산적굽남이 인사드리겠습니다. 육즈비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? 자, 오늘은 자 지금 라이브에서 제목은 양갈비라 되어 있는데 사실 엄밀히 따지면 양 뼈다구 붙은 등심이에요. 요 한 팩당 영 점 팔오 킬로그램, 그러니까 한 팔백 그램. 양고기 중에서도 가장 맛있다는 양 프렌치랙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요렇게 양갈비 양 프렌치랙입니다. 프렌치랙. 자, 우선 좀 뜯어가면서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 프렌치랙이라고 하면 뭐냐? 저 하면 떠오르는 고기 부위 뭐가 있습니까? 토마호크. 그렇죠. 토마호크죠. 와. 자, 이것도 이 프렌치랙이라는 것도 결국 토마호크입니다. 잘 보세요. 이거 터질까? 야, 한입 토마호크는 그렇죠. 이인표님. 오, 괜찮아요. 한입 토마호크. 자, 모든 육류는 이렇게. 자, 이게 바로 그냥 한입 토마호크예요. 한입 토마호크. 예전에 제 영상 보시면 토마호크 자르는 거 많이 봤죠? 그거는 여섯 대가 있었는데 요거는 무려 여덟 대가 있네요. 자, 이 프렌치랙이 양스테이크 파는 곳 가면은 굉장히 즐겨 먹는 부위거든요. 양, 야, 야, 씨, 깜짝이야. 씨, 씨. 자, 커팅 뭐 별거 없습니다. 그냥 썰면 돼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. 자, 이거 무슨 뭐 레스토랑 같은 데 가니까 겁나 비싸더라고요, 이거. 자, 한입 토마호크. 자, 야, 양갈비, 양고기는요, 제일 우려하시는 게 냄새예요. 프렌치랙만큼은 확실히 냄새가 좀 덜 나는 부위긴 합니다. 특히나 이 양 등급이 중요해요. 양 등급이 램, 십 개월령 이하의 어린 양들이 냄새도 안 나고 육질도 부드럽고. 자, 딱 부위를 보면 요게 우리 등심으로 치면은 요 가생, 가생 있게 요게 새우살이라는 거예요. 새우살. 귀엽죠? 음, 귀여운 새우살. 요 안쪽은 알등심, 음, 알등심이라 그러죠. 예, 이렇게. 이쪽으로 내려가면 여기 어, 약간 뼈에 붙은 거 어, 많이 걷어냈긴 했지만 늑간살. 그냥 뭐 이건 양등심이에요. 양등심에 그 갈비뼈 붙여놓은 겁니다. 특별한 거 뭐 없어요. 양고기는 양꼬치로 먹어야 제일 제맛이에요. 양꼬치로 먹는 부위는 뭐 다리살도 쓰고 섞어 쓰고 막, 막 써요. 그렇게 해서 조각조각 내가지고 꼬치에 이렇게 넣는 거. 양꼬치가 제일 맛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프렌치랙 안 드셔보신 거예요. 요거 진짜 최고입니다. 요거 어떻게 보면은 가성비도 괜찮겠다. 이거 요만큼이 삼만 칠천 원이래요. 요거 요 한 팩에 여덟 개가 삼만 칠천 원이니까 하나에 얼마야?
사천 원? 이방 수, 수학 방송인가요? 아니요, 산수 방송, 산수, 산수. 산수도 뭐 하는데 수학을 왜 합니까? 어. <laughs> 아무튼 일단 요거는 묵어보고 요거는 저 추가할지 안 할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불 좀 피워줄게요. 자, 불 좀 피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번에 굽는 방식은 고급지게 어땠습니까? 시즈닝 어떻게 하실 거예요? 저는 그냥 오늘은 쯔란만, 쯔란만 생각하고 있어요. 쯔란만 찍어 먹으려고. 자, 벌거이 숯 좋다. 피디님, 아, 한잔하고 갑시다.
네.
아, 이거 시원하게 소주 한잔 봅시다. 에? 한잔 합시다. 두, 루아이. 바싹 달궈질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그래야 그 고기에 그릴 자국이 쫙쫙 나거든요. 자, 갑니다. 자, 하나. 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있는 거 한번 먹어볼게요. 밑간이래 봐야 저 별거 없습니다. 그냥 소금 후추예요. 자, 양갈비하고 후추하고 좀 잘 어울립니다. 좀 비껴가지고 옆으로 또 이렇게 꺾어주고 비틀어서 올려주고. 야, 요거는 협찬 아닙니다. 요거 내 돈 주고 사온 거예요. 왼쪽에 쯔란이랑 요 오른쪽에 그 양념 이제 한번 딱 뒤집어 줄게요. 자, 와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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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요거로 좀 덜 됐다. 에? 자, 하나 비줄게요. 야, 잘 익었다. 이거 뭐, 야, 저거 어디서 산 거예요? 요거 미트박스. 야, 새끼 고양이도 올라왔다. 마이크 따? 예. 시즈닝 한 것도 좀 올려줄게요. 자, 좀 올려주고. 키로에 사만 사천 원 정도 했는데 이게 아마 팔백 그램 정도다 보니까 좀 삼만 몇천 원대로 떨어진 것 같아요. 미트박스입니다. 구매처는. 저 광고 아닙니다. 저같이 이런 애들한테는 광고도 많이 안 줍니다. 구라 광고를 안 해주니까. 무슨 말인지 알죠?
근데 장준영 님이 양고기 냄새 어떻게 잡냐고 물으셨거든요.
예. 양고기의 냄새를 잡는 거요. 저는 양고기의 냄새를 잡는 방법은 유일한 방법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. 어린 양을 구매하시라. 그리고 음, 우리의 즈란 있잖아요. 즈란. 어, 즈란. 즈란 찍어 먹으면 돼요. 즈란. 즈란은 늙은 거 먹을 때 쓰지 않나요? 아니요. 즈란은요, 삼겹살, 그냥 일반 소고기, 뭐 한우가 됐건 미국산이 됐건 다 상관없습니다. 즈란은 육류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조합이에요. 이야, 이거 뭐고? 야, 이 뭐, 이거, 야, 좋다. 자, 일단 임마들은 아무것도 안 찍은 아들이에요. 레스토랑 가보면 뭐 이런 식으로 막 플레이팅 한다 아닙니까? 맞죠? 이렇게.
어, 예, 예, 예. 뭐야? 잠깐만요. 발신번호 표시 제한인데 받아볼게요. 네, 여보세요? 장난전화다. 하지 마라. 마, 하지 마라. 형님 이거 못 찾을 것 같지? 우리 아들 푼다. 자, 요거 요거 일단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. 그렇죠? 이야, 좋다. 크로스. 자, 일단은 익힘 단면이 궁금하실 거예요. 이거 집에서 pan frying 하셔도 돼요. pan frying 해도 아무런 그 문제 없습니다. 익힘 단면이 이렇게 잘 익었습니다. 이거 잘 된 거예요. 이거 양고기 특유의 냄새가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먹어볼게요. 자, 이 썰어 놨는 거. 아, 아우, 보들보들하다. 가장 우려하시는 냄새가 나느냐, 이 특유의 냄새가 나지 않으면 양고기라 생각 안 해요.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나요. 우리 피디님께서는 이 양고기 특유의 그 냄새가 나지 않으면 싫어해요. 오히려 바로 드셔보시고 얘기해 주셔야 돼요. 그 앞에 서가지고
조금 더 놔도 되는데 얘는 냄새가 안 나요.
냄새 좀 났으면 좋겠죠.
근데 그건 취향이시니까 아예 안 드시는 분도 있으니까.
그 취향이니까. 자, 그리고 요번에는 찌란 찌란을 푹 찍어가지고. 음, 맛있다. 음, 괜찮아. 괜찮다. 먹을만하다. 맛있게 피디님. 아, 맛있다. 먹을만해. 음, 좋아요. 굉장히 부드러워요. 굉장히 부드럽다. 푹 찍어갖고 라면 스프. 자, 이렇게 와, 멋집니다. 그죠? 멋지다. 아, 진짜 부드럽네 이거. 부드러워요. 피디님, 진짜 맛있는데, 아니 진짜 맛있는데 뭐가 부족하지?
네?
자, 한잔합시다. 자, 두루와이. 아, 오늘 술 많이 안 물렸는데. 에이, 모르겠다.
피카츄.
삼 년 사, 삼 년 사귄 여친이랑 양갈비 먹다가 헤어졌습니다. 양갈비 먹고 싶네요. 양갈비 먹다가 왜 헤어지지? 양갈비 먹다가 헤어지려면 왜 해야 되노? 아, 뭘 많이 먹어서 사실 조금 덜 맛있는 건 사실이야. 근데 제가 배가 이렇게 부른데 이렇게 맛있게 먹는 거는 진짜 맛있는 거예요. 저 한 팩 더 있는 거는 제가 나중에 다른 요리 방식으로 한 바베큐 방식으로 한번 할게요. 자, 요거는 막잔 올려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먹어본 양 프렌치랙, 뭐 양 토마호크라 할 수도 있고요. 찌란이랑 푹 찍어 한번 먹어봤는데 요거만 따로 사 먹으려 그러면 상당히 비쌉니다. 근데 요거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여덟 대에 한 삼만 칠천 원. 다 가격은 틀려요. 무게가 다 틀리기 때문에. 구매처는 미트박스고요. 광고 아니고 내돈내산입니다. 구라 없습니다. 자, 막잔 올리고 굽남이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겁나 맛있습니다. 자, 두루가이. 와!